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일어나서 빛을 발합시다라는 주제 가지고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택한 그 목적, 아버지 우리 통하여 아버지 영광 받기를 원하는 그 목적, 우리를 통하여 아버지 찬송을 받기 원하는 그 목적, 아버지 우리가 이루겠습니다. 아버지 아시잖아요. 우리 힘으로 능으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우리 함께 일어나서 아버지 빛을 발하기 원하여 우리 일어나 빛을 발합시다란 주제 가지고 이 시간 은혜 받고자 합니다. 아버지, 이 부족한 종은 아버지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이 소중한 시간, 소중한 권속들 위하여 이 부족한 종을 아버지 소중히 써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종을 온전히 아버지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그 하나님 말씀 하기 전에 이 이스라엘 민족 어떤 상황에 처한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 죄를 말미암아 하나님 그 이제 포로를 잡힐 칠십 년은 예언하며 또한 그 칠십 년을 지나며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 영광을 임하셔서 그 이스라엘 민족 통하여 열방은 그 사방에서 오고 또 열방은 이스라엘 민족 그 비추는 빛으로 인하여 나온다는 그런 약속한 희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지금까지 어둠 속에서 헤매고 왔습니까?
우리는 죄 중에서 항상 헛떡이며 하나님 영광을 가려며 왔으니까 여러분들 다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그 죄인 줄 알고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택했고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받고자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과거는 얼마나 추하고 얼마나 진실로 내놓을 것이 없고도 없고 너무 부끄러운, 너무너무 부끄럽고 부끄러운 인생뿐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뜻은 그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같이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은 우리를 저주를 주고 우리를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재앙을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마음은 항상 평안이요 기쁨이요 항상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자 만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던지, 특히 우리 지금 이 코로나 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 처한 사람들 얼마나 많는지 우리는 진짜 생각조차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아시잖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함이 없으면 한 가지 일도 발생 아니하고 하나님 허락한 것은 모든 것이 협력하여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선한 뜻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병중에 처하고 있습니까? 우리 지금 그 시험 속에 빠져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고난 속에 빠져 있습니까? 우린 지금 문제 가운데서 헤매고 있습니까? 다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 있잖아요. 모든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이란 그 말씀 우리는 너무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고난 속에서 우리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는 그 과정뿐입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한 사람도 이미 된 사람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공사 중인, 공사 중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생각해 보세요. 세상 그 공사 중에 그 공지를 가봅시다. 엉망이 된 그 공지 너무너무 볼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 또 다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 이 세상 올 때 무엇을 했습니까?
내가 죄인을 부르러 온 거고 병 있는 자만이 병원이 필요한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그 죄 중에서 정노를 하던 우리들, 예수님이 우리를 택했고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죄 중에 빠져서 하나님 떠나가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럴 때 하나님이 징계를 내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 칠십 년 포로 생활을 지나며 또한 그 하나님이 영광을 이스라엘 민족께 임하여서 그 이스라엘 민족 통하여 열방을 구원하고 열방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룰 것 같이 예수님 우리를 통하여 또 그런 역사를 일으키고자 한 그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하나님 자녀의 그 신분을 다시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택했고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일 위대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쓰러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고 용기를 가지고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 우리 쓰러진 자리에서 우리가 왜서 실패하고 왜서 넘어졌는지 거기서 경험을 찾아서 우리가 그 다시는 그 자리에 넘어앉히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 통하여 이루고자 모든 선한 뜻을 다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이제 병에 처하고 있습니까? 문제 속에 빠져 있습니까? 우리 고난 속에 지금 헤매고 있습니까? 모든 환난 속에 지금 헤매고 있습니까? 우리 지금 그 자리에서 우리 툭툭툭툭 털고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새 힘을 얻고 우리 항상 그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지금은 힘들고 너무너무 힘들고 우리 진짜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우리 깨닫지도 못하고 그 고난 속에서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헤매고 갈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 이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함이 없으면 발생하지 않고 하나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그 속에서 우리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고자 한 하나님 선한 뜻인 줄로 믿고 모든 병 가운데서, 모든 환난 가운데서, 모든 시험 속에서, 모든 문제 속에서, 모든 고난 속에서 이제 우리 크고 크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우리 이제 일어납시다. 여러분들, 우리 힘으로 능으로 우리 일어나지 못하지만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예수님이 우리 그 마음 중심 보시고 우리를 일어날 수 있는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일어나 걸으라 찬양하고 또 두 번째 우리 해야 할 일을 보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께서 샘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주 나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 도우시는 주 평안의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넘어질 때면 다가와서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께서 샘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주 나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며 여전히 계신 주 찬찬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께서 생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주 나를 도우리.
여러분, 우리는 이제 그 죄 가운데서 헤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 항상 시험 가운데서 허덕이며 항상 힘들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 자녀답게 우리 모든 죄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이키며 또한 모든 그 시험 속에서 항상 헤매고 헤매던 우리들 이제 다시는 헤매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 가운데서 이제 예수님 바라보며 예수님 의지하며 그 죄 가운데서 헤매던 우리들 이제 죄 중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항상 기도하고 항상 깨어있으며 항상 주님을 의지하고 죄를 승리하고 우리 이 시대 목사님도 우리 총회장 목사님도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답니까? 우리가 이 세상도 감당치 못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어야만 됩니다. 우리 지금 이때 우리 모두 다 일어나서 이제 두 번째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두 번째 할 일은 이제 우리가 빛을 발해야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택했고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서는 절대로 아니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요 생명이 되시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 우리는 꼭 만판에 새겨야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빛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그 힘든 코로나 때문에 너무 헤매고 헤매고 헤맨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일어나서 그 사람들이 용기 주고 그 사람들 보기 우리는 너무너무 진실로 저 사람들은 너무 힘들어 보이지만 왜 저렇게 날마다 기쁘고 날마다 저렇게 평안할까 한 정도로 우리가 그렇게 일어나서 이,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빛이 되어야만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희망되어야만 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택했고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아가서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서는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닮아가며 예수님 향기를 우리를 통하여 품어내며 우리는 예수님 같이 같이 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를 통하여 다른 사람 한눈에 딱 볼 때 저 사람들은 진실로 세상 사람과 다르다, 이런 이런 진실로 이런 생각이 들어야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 시대 목사님 전번 한번 설교 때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우리 목사님 집에 그 주위의 사람들, 목사님이 내가 목사님이시라고 다른 사람과 말씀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 누구든지 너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목사님만 보시면 목사님이신가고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그렇게 인사하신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진실로 만약 우리 나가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우리를 욕하게 진짜 그렇게 살면 우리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 사람들을 볼 때 우리가 세상 사람 같지 않고 진실로 뭔가 다른다고 그렇게 느껴야만 되는 사람 돼야만 되는 거 아니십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변해야 됩니다. 우리는 일어나 예수님 향기를 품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우리는 그 이전에 항상 우리 입술로 죄를 짓고 우리 세상 사람들을 볼 때 진실로 저 사람은 그래도 예수 믿는다는 사람이 어떻게 하면 저렇게 살 수 있겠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볼 때 예수님 믿는 사람은 진실로 다르구만, 진실로 저 사람처럼 예수 믿었으면 나도 믿고 싶다, 이런 마음을 주셔야 되는 사람 돼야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제 변해야 합니다. 우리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던지 우리 이제 병 가운데서, 우리 그 시험 가운데서, 우리 모든 고난 가운데서, 모든 환난 가운데서 우리 예수님이 허락함이 없으며 한 가지 일도 발생하지 아니하시니까 우리는 예수님 뭔가 이 속에서 우리를 또 정금같이 만드는 과정이다 생각하고 항상 우리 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만판에서 꼭 그 바퀴 못이 되어서 환난나 비판나 고난나 모든 그 현실 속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 말씀 붙잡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 선한 뜻이 이 가운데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기 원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세상 사람같이 그 병 가운데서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이 병을 통하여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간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또한 모든 시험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험 통하여 또 나를 영적 군력을 또 장성시키는 과정이라고 또 믿고, 또한 모든 고난 속에서 모든 환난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 고난을 통하여 또 이 환난을 통하여 우리 장성한 믿음을 우리를 키우는 과정이라고 믿고, 우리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며 이 세상에서 그 병 가운데서도 하나님 영광을 나타나며 모든 시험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세상 사람께 그 영광을 나타내는 삶, 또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 기쁨으로 모든 평강 가운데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나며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함께 모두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주신 참 기쁨과 참 평강과 참 행복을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정, 우리 가문, 우리 주변에 우리를 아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그 세상 사람들께 진실로 나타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오늘 본문 말씀 보시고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방은 비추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여러분, 우리 이제 일어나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을, 그 하나님 영광을 빛나게 빛나게 그 영광을 빛나게 비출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비추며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나는 참된 예수님의 축복의 통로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버지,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택했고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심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뿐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시답니까? 아버지 은혜 아니면 우리는 호흡조차 할 수 없는 존재뿐입니다. 아버지 우리를 택했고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신 목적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 찬송받기 원하는 목적이 됩니까? 아버지 이제 우리 일어나서 그 우리 모든 병 가운데서, 모든 시험 속에서, 모든 고난 속에서, 모든 그 환난 속에서 아버지 우리 일어나 우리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우리 힘으로 능으로 우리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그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씀 있습니다. 아버지 그 능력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능력으로 우리 이제 일어나서 하나님 영광을 찬란하게 빛나게 하는 축복의 통로들로 쓰임받기 원하오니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아버지 영광이 찬란하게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정, 우리 가문, 우리 그 아는 수많은 영혼을 아버지 그 찬란한 빛나는 영광으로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며 항상 최고로 존귀를 인도하시고 최고로 좋은 것을 채워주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아버지께 온전히 돌려오며 항상 이 부족한 종의 기도받아 넘치도록 응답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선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